자, 여러분들 여기가 또 대한민국 서울에서 또 문화재가 가장 많이 있는 곳들 중 한 곳인 북촌에 지금 왔습니다. 작년 10월도 그렇고 이제 8월부터 시작됐던 또 슈퍼쇼 10 월드 투어를 통해서 계속 이제 해외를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한국적인 문화에 다시 한번 조금 더 제가 또 충전을 좀 하고 싶어서 오늘 또 이제 에어비앤비와 함께 북촌을 찾았습니다. 네, 들어가시죠.
여기 한옥이랑 되게 잘 <laughs> 어울리시는데요? 전생체험 아닌가요?
아, 어서 오세요. 아, 제가 보니까 이 한옥은 한 150년 된 것 같아요. 나무마다 나무 색이랑 나무랑 저 이 창틀의 모양에 따라서 그 연식이 달라요.
어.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희 또 최가 본가도 또 오래됐기 때문에 잘 알죠.
잘 어울려요. 이 한옥이랑.
아, 진짜 잘 어울려요. 네. 아, 또 이따 사진 하나 찍어야겠다. 그래서 앞에 하나.
아, 여기 안방 주인 같다.
드라마 아닌가요?
<laughs>
그러면 또 내부도 한번 구경해볼까요? 내부?
아, 좀 한번 둘러보죠. 네.
네네네.
아, 여기서도 이따가 사진 한번 찍어도 되겠어요, 우리. 약간 대한민국과 이제 앞으로에 있는 이제 그런 큰 정사를 여기서 이제 대소사를 여기서 이제 회의를 하는 거죠.
정치 얘기 좀 해주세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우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사람 일은 아무도 모릅니다. 항상 준비되어 있는 자들에게만 기회가 오는 겁니다.
기회가 온다.
야.
Let's set the roof on fire. Step by step, raise the whole room higher.
그리고 운은 우리가 만드는 거예요.
Higher.
야.
Pick up your step, don't try hard. Down, up, down, make a boom bap choir.
얘기를 들어보니까 여기가 지금 안쪽 안방이더라고요. 보면 여기 지금 한옥이 이 정도면 굉장히 큰 거예요. 잘 모르지만 처음부터 이렇게 지었던 거면 근데 처음부터 지었었던 것 같아. 보면 이런 창틀도 그렇고 이건 100년 정도 된 것 같아. 이런 게 없어 원래 오래된 거.
어. 오, 뭐야?
이런 게 이게 창문이지. 굉장히 우리 선조분들께서 건강하셨던 이유 중에 하나가 겨울에 그 땔감을 떼가지고 이 온돌 때문에 건강했거든. 근데 여기 지금 이거는 온돌은 아니고 내 생각에 보일러야. <laughs> 린나이? 기트라면?
Higher.
Pick up your step, don't try hard.
경동?
경동, 경동.
Down, up, down like a boom bap choir.
자, 한번 여기서 어떤 느낌인지 좀 궁금하네.
어.
궁금해.
어때요, 기분이?
어떠신가요?
역시 인생은 멀리서 볼 땐 희극이고 가까이서 볼 때 비극인 것처럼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아, 앉아있어서. <laughs> 아, 이게.
앉아있으니까 지붕 하나랑 좀 내가 앉은 키가 작은 키가 아닌데, 자, 정확하게 내 시선으로 보면 이 느낌이야 지금. 약간 이 느낌. 이 느낌. 정확하게 이 느낌이야 지금.
아, 왜냐면 이제 또 벗은 게 보이면 안 되니까.
아, 그치.
그죠, 그죠, 그죠. 아, 그러네. 아, 디테일이.
그런. 난 원래 한옥에 살고 싶거든.
어, 아,
어.
아, 진짜로.
진짜로?
원래 그래서 그 계획을 많이
했구나.
했죠.
어, 어,
잘 알죠. 그래서 잘 알고 그렇게 할 거고, 한옥이 불편한 게 하나 있다면 수납 공간이
아, 진짜 없다.
음.
생각보다, 그래서 요즘은 옛날 이런 한옥 느낌 말고 이제 개량 한옥이라고 하죠.
음,
개량 한옥을 많이 짓고 있다고 들었어요.
그러면 여기 블루제도 개량 한옥의 형태인 건가요?
여긴 개량 한옥은 아니죠. 여기 보면, 예, 이거는 개량 한옥이라기보다는 글쎄, 이건 뭐 하이브리드?
여기는 아닌가요?
Yeah. Let's set the roof on fire. Step by step, raise the whole room higher.
누구요? 아니, 우리 할머니께서 이제 그때는 막 휴대폰이 없잖아, 나 어렸을 때. 할머니께 이제 그 전화 통해서 간다고 말씀드리고 가면 도착할 때가 되고 그러면 이제 할머니가 항상 이렇게 앉아 계셨었어. 근데 그때 이제 핸드폰이 없었으니까 나 기억나는 게 자꾸 할머니한테 할머니! 그러면 이제 할머니가 누구야? 하면서 문을 이렇게 여셨었어 항상.
어,
근데 갑자기 기억나.
음, 어,
그리고 그 당시에 여긴 지금 유리잖아요. 근데 우리 그 고택은 그 보존을 해놔가지고 그 당시에 계셨던, 앉아 계셨던 곳이 한지였어, 한지. 그래서 어렸을 때 할머니한테 이렇게 한지기 뚫으면 그렇게 싫어하셨어요.
아,
다시 해야 된다고.
아,
아,
혼났었어, 많이. 근데 이제 나는 그 자녀가 생기면 꼭 주말에는, 금요일에는 조부모님 댁, 그러니까 내 부모님 댁에 아이를 보낼 거야.
어.
근데 인생이
계획한 대로 가지는 않겠지.
계획대로 되지가 않아. 제가 봤을 때 관광객분들께서 제일 중요로 생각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렇게 숙박이잖아.
음,
나는 편한 것도 중요한데, 뭐 편한 건 당연한 거지. 근데 생각해 봤었을 때, 아, 이 부분이 조금 더 충족되면 좋겠다고 하는 게 그 나라 스타일 같은 느낌.
음,
뭐 미국이 됐던, 뭐 동남아가 됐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을 때 한복 입고 막 체험하시고 여기 와가지고 이런 데서 있으면 뭔가 자기가 봤던 K컬처의 주인공이 된 듯한 느낌도 들 거고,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이렇게 한옥 stay하는 건 좋은 것 같아.
그치. 그치.
한국은.
한옥 스테이.
내가 최근에 느낀 건데 핸드폰에 형 번호 몇 개 있어요?
나는 한 2,000개.
2,000개 되지. 거기서 연락하는 사람 몇 명이야?
20명 안팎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내가 핸드폰에 나도 이렇게 번호가 엄청 많았는데 그거를 내가 연말에 뭐 여러 가지, 그러니까 참 이게 희한하게 이번에 앞자리가 바뀌었잖아요.
음.
근데 이제 이렇게 너무 많은 것들이 정리가 되는 시즌인 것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감사합니다.
호텔에서 주는 음식으로 양갱 주는 것도 되게 한국적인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되게 잘 선택하신 것 같아요.
맞아. 음.
북촌이라고 써있네.
네. 시원님은 음주는 지금 안 하고 계시니까.
그쵸? 또 몰라.
Okay, yeah. Let's set the roof on fire. Step by step, raise the whole room higher.
저는 개인적으로 이 한옥은 K 컬처라고 생각 안 합니다.
어? 그러면요?
저는 K heritage.
Okay, yeah. Let's set the roof on fire. Step by step, raise the whole room higher.
Happy New Year, everybody. 깜짝 놀랄걸? <laughs> 오. 아, 이게 맞아?
아니, 마지막에 너무 놀란 표정이 생겼어.
아, 이거를 왜 좋아해? 난 이해가 안 가.
아, 팬 서비스지, 팬 서비스.
아, 솔직히 나는 여러분들 뭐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난 아직도 이해를 못해요.
슈품에 대해서요?
아, 나 지금도 이해.
오케이. 어? 와. 어?
아씨.
와. 후.
오, 조심해.
더블.
보셨죠? 세상에 쉬운 게 없어. 아, 오늘 어떠셨어요, 우리 이 PD님께서는?
오늘 하루가 시원님한테 좀 특별한 추억이 됐으면 해서 이런 한옥을 하자 이런 아이디어를 냈었는데, 그리고 또 한옥의 추억이 좀 있으신 것 같아서.
난 많아. 저는 1년에 한 번은 꼭 할머니한테 인사하러 가.
예.
네, 올해는 또 여러분들 덕분에 또 바쁜 한 해 될 것 같고요. 작년 한 해를 이제 그 2년 전에 찍었던 작품들을 홍보하는 해로 시작을 했다면 올해는 다시 또 홍보를 위해서 촬영하는 한 해가 될 것 같고, 작품 좀 2개 정도, 뭐 2개 혹은 3개 정도 좀 얘기하고 있는 게 좀 있고요. 4월까지는 일단은 슈퍼쇼 10 월드 투어를 함으로써 전 세계에 또 기다리시는 우리 엘프분들께 인사를 좀 드릴 예정이고, 바쁠 것 같습니다. 덕분에.
개인적인 견해로서는 힐링은 정말 힐링다워야 된다. 참 보기만 해도 너무 좋지 않아요?